안녕하세요. 건설노동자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투쟁 소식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수원 용인지대 불법 하도급, 불법 고용규탄 및 성실교섭 촉구 결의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권선 육 구역 영통 지에스 센트럴파크, 서천 지에스 프라시엘 총 세 곳에서 진행되었고, 수원 용인지대 지대장 및 조합원 외 김선정 부지부장, 한영수 조직부장, 홍상나 교섭위원, 진보당 경기도당 박승한 사무처장 등 참석했습니다. 투쟁 결과 원형건업 조형기술개발은 교섭을 타결지었고, 고림토공과는 담당이사 상견례와 노조팀 투입을 전제로 팔월 십삼일 이 차 교섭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권선 육 구역 에스케이 현장 서광이엔씨와 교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세종시 고용노동부에서 토공분과 확대간부 결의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노조 탄압 이후 고용불안, 안전보건 문제, 불법 고용 대규모 확산 등 다양한 문제들의 여론화를 위해 전국의 확대 간부들이 세종시 고용노동부와 건교부에 모였습니다.
이십수년 전 제가 건설 일용노조에 가입했을 때 선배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 우리도 이제 인간답게 한번 살아보자고. 그런데 우리는 아직 인간답게 살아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사는 게 인간답게 사는 건지 잘 모릅니다. 그래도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인간이고 빼앗기면 화를 내고 때리면 맞서 싸우는 그런 인간이고 노예가 아니라 가축이 아니라 돈 버는 도구가 아니라 투쟁하는 노동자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맙시다. 투쟁!
연대투쟁입니다. 한국옵티칼 고공농성 이백일 민주노총 결의대회에 평택안성지대 조합원 다섯 명, 한영수 조직부장이 참여했습니다. 외투자본의 먹튀는 법이 지켜주고 일할 자리를 잃은 노동자들은 재산을 압류하고 있는 상황에 일을 하고 싶은 마음으로 스스로 옥상에 올라 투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분들의 많은 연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화물연대 투쟁에 이지대 확대 간부 조합원들이 함-, 참여했습니다.
칠일칠 평택 국제평화행동에 참여했습니다. 이날은 평택 송화교차로에 집결하여 안정리 게이트를 거쳐 눈게이트를 지나 한미연합사 앞에서 마무리 결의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전쟁 조장, 적재행동 중단, 한미일 군사동맹 추진 반대를 외치며 평화를 위해 모인 시민사회단체, 진보정당, 민주노총 조합원 등 미군 부대를 둘러싸우며 평화를 위한 목소리를 외쳤습니다. 이상 건설노동자뉴스 마치겠습니다.